디지털 시대의 또 다른 눈, 다들 두세 개 정도는 가지고 다니시죠? 아니라고요? <laughs> 바로 우리가 매일 손에 쥐는 휴대폰에 말이죠. 하루 종일 눈 감는 날 없는 이 친구는 카메라 모듈이에요. 더 얇은 두께와 더 높은 해상도를 가진 스마트폰 카메라는 그 성능이 웬만한 DSLR 카메라 안 부럽죠. 커플은 부러워하셔도 돼요. LG 이노텍에서 생산하는 여러 부품 가운데 오늘은 카메라 모듈을 이야기해볼까 해요. 자, 준비되셨죠? 안 됐나요? 아니, 지금 갑시다. 크기는 이렇게 작은데 성능은 절대 작지 않아요. 전 세계에서 스마트폰의 15%는 LG Innotek 카메라 모듈을 사용하고 있죠. 그래서 2019년 이노텍이 생산한 카메라 모듈이 무려 2억 1789만 개. 와우, 가슴이 활활 웅장해진다. 뿐만 아니라 2011년부터 꾸준하게 글로벌 시장 넘버원. 잠깐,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카메라 모듈이 더 대단한 이유는 여기 있어요. 카메라 모듈이 더 늘어날수록 더 멀리, 감성은 더 깊이. 아, 카메라 모듈만은 simple is not the best. 이처럼 카메라 모듈의 사용 범위도 넓어요. 앞으로 4차 산업을 선도할 핵심 부품이 되고 있는 카메라 모듈. 우리가 상상하고 있는 미래가 현실이 되는 날에도 LG 이노텍의 활약은 계속됩니다. 쭉!